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토스 단말기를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토스 터미널 그리고 토스 프론트로 구성되는 결제 시스템입니다. 굉장히 모양이 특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기를 원하고 있는 단말기입니다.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죠. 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기능들이 있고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토스 프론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스 프론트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는 것처럼. 자, 그리고 바닥도요, 이렇게 고무 바킹 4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과의 접지력을 굉장히 잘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 토스 프론트 자체가 무게감이 있습니다. 가볍지 않아요. 그래서 카운터에 올려놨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누가 건드린다고 해서 이게 넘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토스 프론트의 장점은 뭐냐면 고객이 직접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결제 요즘에 많이 하시죠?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NFC 기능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요. 아이폰을 이 부분에 터치하게 되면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보이시죠? 이 스캐너를 통해서 QR 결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가 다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터미널 한번 가볼게요. 터미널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무게감이 있죠. 보시면 디자인을 한번 볼게요. 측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그리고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이미지를 주고 있죠. 자, 여기를 눌러보면 여기가 열려요. 이 안에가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 때 힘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열려요. 안 열리죠. 제가 이제 힘을 줘볼게요. 열리죠. 저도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하다 보니 힘을 별로 안 주니까 이게 뚜껑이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장난 줄 알았어요. 알고 봤더니 힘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자, 이 안에 포스 용지가 장착이 되죠. 자, 포스 용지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거는 용지가 거의 써서 많지는 않지만, 자, 이 안에 광활하죠. 그래서 포스 용지가 들어갑니다. 제 손가락 주먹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주먹이. 그죠? 자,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이걸 위로 빼시면 돼요. 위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자동으로 절단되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토스 로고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자, 너무 예쁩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끌 수가 있어요. 전원을. 그리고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결제를 할 때 바로 터치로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편하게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토스 프론트의 장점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토스 프론트 장점은 토스 프론트는 가맹점주를 향해 있을 거고요. 토스 프론트는 이렇게 고객을 향해 있게 됩니다. 그럼 고객이 카드를 여기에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럴 때 카드를 고객이 집어넣기 전에 이 화면을 보겠죠. 토스 프론트 화면을 볼 텐데 이 부분에다가 매장에 홍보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시그니처 메뉴가 있죠. 식당 같은 경우는, 카페는 시그니처 음료가 있겠고요. 시그니처 메뉴와 시그니처 음료를 스마트폰으로 찍습니다. 그러면 갤러리에 저장되겠죠. 갤러리에 저장된 그 사진을 바로 이 토스 프론트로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장의 사진을 옮길 수도 있고요. 시그니처 메뉴나 시그니처 음료를 여러 장의 사진을 찍습니다. 찍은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여러 장의 사진을 이쪽으로 옮기면 이제 슬라이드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슬라이드로. 카페에서, 특히 카페나 식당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음료와 시그니처 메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표 음식과 대표 음료가 있을 거예요. 그 대표 음료와 대표 음식을 바로 슬라이드로 보여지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론트가 그래서 광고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토스 터미널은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키인 결제는 그렇죠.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키인 결제는 유용하게 할 수가 있어요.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대면 결제죠. 멀리 계시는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카드 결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 볼게요. 여기 보면, 그리고 토스 프론트는 이렇게 보시면 포스기로서의 기능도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포스기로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류 음료, 뭐 안주류 이렇게 만들 수도 있죠. 주류 음료, 안주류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 네, 너무 예쁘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그 먼저 카드 결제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 투입은 여기에 투입을 합니다. 카드 투입은 여기에 투입을 하죠. 프론트에. 물론 여기에 투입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결제 금액을 눌러볼게요. 4,400원 해볼까요? 4,400원 된 다음에 금액 누른 다음에 여기 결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보시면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프론트 볼게요. 뭐라고 되어 있나 볼까요? 카드를 넣거나 선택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이때 고객이 이렇게 카드를 넣어서 바로 결제할 수도 있지만 점주께서요, 보시면 여기 카드를 눌러서 눌러줄 수도 있어요. 고객이 카드 결제할 거니까 카드를 눌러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 뭐라고 멘트가 떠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라고 하죠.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고객께서 넣어주시면 자, 결제가 됐죠. 그리고 영수증은 출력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영수증 이렇게 출력이 되죠. 뒤에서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빼라고 하죠. 카드를 빼주세요라고 멘트를 하는데 고객이 놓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신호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취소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취소는 여기 보시면, 자, 취소는요. 취소할 때는 이쪽에 맨 위에 보면 점 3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점 3개가 있죠. 요걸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결제 내역이 있죠. 결제 내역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최상단에 떠 있죠. 결제한 내역이 떠 있죠. 4,400원. 8월 20일 날, 오늘이 8월 20일이니까요. 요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요거 보시면 4,400원. 그리고 8월 20일 날 결제 날짜는 20일이고요. 현대카드고 카드 번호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승인번호도 나와 있고요. 자, 이걸 취소할 거니까 결제 취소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다시 고객의 카드를 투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고객이 투입해주면 이제 취소가 진행이 되면서, 자, 카드를 빼주세요. 영수증 출력할 수도 있겠죠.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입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용지를 낭비할 필요는 없잖아요. 고객께서 굳이 용지가 필요 없는데 출력해서 용지 낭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즘 이 토스 단말기 같은 경우는 물어보죠. 예, 용지가 필요하느냐, 필요치 않느냐. 필요하면 출력, 필요치 않으면 그냥 출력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취소했나요? 취소했죠? 네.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페이는 어떻게 결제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결제 금액 눌러볼게요. 2,580원 해볼게요. 금액 누른 다음에 결제 버튼 누르기 전에 먼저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전화가 왔네요. 네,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해볼게요. 자, 준비가 됐죠. 자, 그러면 고객께서는 준비가 됐고요. 삼성페이 결제가, 가맹점주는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2,580원입니다. 그 다음 밑에 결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보시면 이때 한번 대볼까요? 자, 여기에서 가맹점주가 카드를 누를 수도 있겠죠. 카드를 눌러서 결제할 수도 있지만, 자, 보시면 이쪽에 직접 고객이 여기 보시면 오른쪽 있죠. 여기 보시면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NFC는 우측 옆 여기에 터치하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볼게요. 이렇게. 그럼 바로 결제가 되죠. 그리고 영수증을 출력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점 3개 눌러주시고 결제 내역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죄송합니다. 매출 달력으로 왔네요. 자, 매출 달력으로 왔어요. 아니고 결제 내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떠 있죠? 2,580원짜리 이거 취소할 거니까 클릭하면 되겠고, 보시는 것처럼 삼성카드고 8월 20일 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그리고 승인번호 나와 있죠? 네, 취소할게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다시 삼성페이와 애플페이는 이런 오른쪽 측면에 터치하라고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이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면 바로 아이쿠, 자, 취소가 됐습니다. 영수증 출력됐죠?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해봤고 취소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5만원 이상 결제 시는 어떻게 결제하는지 유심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56,000원 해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이 직접 이 프론트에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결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이때 고객이 바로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지만, 그쵸? 아니면 고객이 직접 가맹점주가 카드를 눌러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저는 눌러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눌러주면, 자, 서명하라고 나오죠?
서명을 해주세요.
서명을 하면 됩니다. 아, 근데 그거 여쭤보지 않았네요. 제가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56,000원인데 여기에서 그 할부를 여쭤봐야 됩니다. 5만원 이상부터는 할부를 여쭤봐야 돼요. 여기 보시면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3개월로 해드릴까요? 5개월로 해드릴까요? 6개월로 해드릴까요? 2개월은 왜 없지? 그러면 여기 직접 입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자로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그럼 2개월로 이제 여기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카드를 눌러주시면 좋겠죠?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서명을, 자, 그리고 여기에 고객이 서명을 하게끔 프론트에 표시가 됩니다.
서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고객이 이렇게 서명을 하면 되겠죠. 결제가 진행 중입니다. 용지가 출력됐네요. 이렇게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는 여기 점 3개, 그리고 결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결제 내역으로 갈게요. 다시 한번 점 3개 아이고 매출 달력으로 또 왔네요. 점 3개 결제 내역. 맨 상단에 떠 있죠? 예. 취소가 된 것들은 이렇게 취소라고 문구가 바뀝니다. 자, 56,000원짜리 클릭하고요. 요거 취소할 거니까 결제 취소. 다시 서명을 해야 되겠죠.
서명을 해주세요.
고객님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면 서명을 할 겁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예, 다시 한번 카드를 넣어야 되겠죠. 카드는 여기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투입할 수도 있어요. 투입해 볼게요. 되죠?
자, 영수증 출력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5만원 이상 결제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까 제가 카드 결제할 때 금액을 먼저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확인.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이때 보시면 여기 프론트 화면을 볼게요. 이건 고객이 보는 화면이니까요. 자, 만약에 여기 보시면 이때 카드를 직접 삼성페이 같은 경우나 애플페이는 오른쪽 측면에 여기에다가 대면 바로 결제가 되죠. 삼성페이나 애플페이는 오른쪽 측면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쵸? 아니면 카드를 이때 투입하면 물론 가맹점주가 여기에서 카드를 눌러줄 수가 있겠죠. 카드 결제할 거니까 고객이 카드를 눌러서 바로 눌러서 이제 카드 진행을 결제를 진행할 수도 있지만 고객이 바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고객이 바로 넣어보면 바로 결제가 돼요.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출력. 이해 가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취소 점 3개. 그 다음에 결제 내역 상단에 떠 있죠? 12,500원짜리. 그 다음에 결제 취소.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다시 넣어볼게요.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카드를 결제하고 취소하는 방법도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QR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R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요. 자, 이번에는 뭐 제가 네이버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네이버페이가 있죠. 클릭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면 QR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생성되죠. 그럼 고객은 결제 준비가 된 겁니다. 자, 먼저 결제를 해볼게요. 가맹점주는 금액을 눌러주겠죠. 6,580원. 그 다음에 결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이때요, 고객이 QR 결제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프론트에서 가맹점주는 여기 QR 또는 바코드를 눌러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이제 고객이 QR코드를 이 프론트에다가 터치해서 결제할 수 있도록 안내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고객이 직접 여기 보시면 여기 QR 간편 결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결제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고객은 잘 모르죠. 그러니까 가맹점주가 눌러주는 게 좋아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저 얼굴 보시죠. 안녕하세요. 자, 그럼 이때 QR코드를 여기에다가 댑니다. 이렇게 대볼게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가까이 됩니다. 바로 결제가 돼요. 자, 결제가 됐죠. 출력. 그리고 제 문자 스마트폰에 알림 문자가 떴죠. 6,580원, 6,580원 결제가 됐죠. 이게 바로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점 3개. 그리고 결제 내역 취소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6,580원 이겁니다. 클릭. 자, 밑에 결제 취소가 있죠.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QR코드가 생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대볼게요. 잠시만요. 자, QR코드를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생성됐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QR코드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바로 취소가 됐죠. 6,580원 취소가 됐죠? 클릭.
6,580원 취소가 완료가 됐네요. 이게 바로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인데요. 아주 간단하게 QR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방금 보여드린 QR코드 결제 방식은 네이버페이였어요. 네이버페이와 같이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죠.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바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만 정확히 기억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2,580원 결제 금액 눌러준 다음에 결제하기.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간편결제는 어떤 건지 아시겠죠? 여기에 보시면 간편결제, 여기도 간편결제라고 있죠. 여기에 여기 QR코드, 바코드, 그리고 여기에도 QR코드, 바코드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현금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현금영수증은 어떤 경우냐면요. 고객이 카드가 아닌 현금으로 지불하신 분들이 더러 계실 거예요. 가끔 계실 텐데 현금으로 지불을 한 다음에 현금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에 해주는 게 바로 현금영수증 발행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령 예를 들면 어떤 고객께서 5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어요. 그리고 현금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쵸? 자, 그럴 때는 자, 5만 원을 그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먼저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결제 버튼 눌러주시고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현금영수증 발행을 해줄 거니까 여기 현금 버튼을 눌러서 현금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겠죠. 또는 고객이 직접 여기 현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고객이 현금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는데 모를 거예요. 그래서 가맹점주가 현금을 눌러줘야 되겠죠. 현금영수증을 발행할까요? 발행을 원하면 현금영수증 발급을 눌러줘야 되겠죠. 만약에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건너뛰기를 하면 되겠죠. 자, 현금영수증 발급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으로 현금영수증을 발행할 수가 있어요. 개인 소득공제용은 만약에 고객께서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개인 소득공제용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때 고객님이 여기에다가 그죠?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누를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누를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누른 다음에 가맹점주는 확인만 눌러주시면 바로 개인 소득공제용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영수증, 개인 소득공제용 현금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갈게요.
카드를 넣거나
자, 어떤 고객이 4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고객이 입금한 금액, 현금으로 입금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결제 버튼 눌러주시고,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현금영수증 버튼 눌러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현금영수증 발급을 눌러줘야 되겠죠? 자, 이때 고객께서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영수증 발급을 원하시면 여기 사업자 지출증빙을 눌러주면 돼요. 아니면 고객이 직접 누를 수도 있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고객이 직접 사업자 지출증빙을 눌러준 다음에 여기다가 사업자 번호를 입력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개인 소득공제용의 이제 개인 소득공제용에 기본적으로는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죠? 이때 개인 소득공제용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개인 소득공제용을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그러면 발급이 완료가 됐죠. 이게 바로 현금영수증 발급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취소, 그리고 결제 내역 취소. 그러면 상단에 떴죠. 4만원짜리 클릭. 요거 결제 취소 눌러주시면 현금 영수증이 다시 취소가 될 텐데 다시 한번 휴대폰 번호를 등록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고객이 이렇게 휴대폰 번호 등록을 하겠죠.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다음 영수증 발급 출력됐죠. 자, 그럼 다시 한번 현금 영수증 발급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3만원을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3만원. 그 다음에 결제 버튼 눌러주시고, 아이고 뭡니까? 잠깐만요. 3만원 결제 버튼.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3만원 눌렀죠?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급을 원하니까 현금 눌러주시면 되겠고, 이때 그 개인 소득공제용, 자, 여기서 이제 그 개인 소득공제용의 고객이 원하면 여기 개인 소득공제용을 다시 한번 할게요. 이게 제가 좀 깜빡한 것 같습니다. 이때 그쵸? 현금 영수증 발급을 눌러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개인 소득공제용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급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개인 소득공제용에 체크해 주시고, 물론 가맹점주가 체크할 수도 있지만 고객이 체크할 수도 있어요. 또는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급을 하는 사업자 지출증빙을 고객이 가맹점주가 눌러서 고객님에게 사업자 번호 눌러달라고 이렇게 안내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접 고객이 사업자 지출증빙을 눌러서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이제 현금 영수증 발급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금 영수증 발급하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방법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는 여기 보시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기능이잖아요. 키인 결제, 키인 기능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눌러주신 다음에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이때 여기 키인 카드 번호 입력이라는 게 있죠. 카드 번호 입력을 해서 눌러주시면 카드 번호를 누르면 돼요. 예를 들면 고객의 카드 16자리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한번 제 거 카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물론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긴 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고객이 직접 고객의 카드 번호를 직접 입력하면 되겠죠. 이렇게 16자리죠. 자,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월연이죠. 월연에 맞게끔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다음. 자, 그리고 서명을 해줘야 되겠죠.
서명을 해주세요.
고객이 서명을 할 수가 없죠. 가맹점주가 서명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유효기간 만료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키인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알면 키인결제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마지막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가맹점주께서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뭐 5,000원 해볼게요. 그 다음에 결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이때 아이폰을요, 고객이 여기에다가 터치하면 돼요. 아이폰을 오른쪽 측면에요. 여기 설명되어 있죠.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오른쪽 우측 옆에다가 이쪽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바로 애플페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한 거예요. 자, 아이폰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자, 아이폰을 제가 카드 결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됐죠? 이때 여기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바로 결제가 되죠. 영수증 출력해 볼게요. 이게 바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토스 단말기, 토스 프론트와 토스 터미널을 통해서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스 프론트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매장의 홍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장의 홍보 역할을 톡톡하게 하죠. 카드 결제할 때 고객이 이렇게 결제를 하게 됩니다. 결제를 하게 되는데 결제를 카드 투입할 때 고객은 바로 이 화면을 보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매장, 특히 식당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죠. 여러 개가 있을 겁니다. 그 여러 장의 사진, 여러 개의 시그니처 메뉴를 바로 이 토스 프론트 화면에 슬라이드로 보여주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하나만 시그니처 메뉴 하나만 토스 프론트에 보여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카페인 경우에는 마찬가지죠. 시그니처 음료가 정말 많죠. 보통 한 서너 가지가 될 텐데 그 시그니처 음료 사진들을 찍어서 바로 이 토스 프론트에 슬라이드로 보여지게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뭐 한 장의 시그니처 음료 사진을 한 장의 시그니처 음료 사진을 토스 프론트에 보여지게 할 수도 있겠죠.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보시면 자, 먼저 이쪽에 오른쪽 토스 프론트 오른쪽 화면을 눌러주시면 톱니바퀴가 나타날 거예요. 희미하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희미하게 톱니바퀴가 나타났죠.
자, 이때 톱니바퀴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7055입니다. 7055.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배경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눌러주시고 자, 기본 배경은 프론트, 토스 프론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디폴트 이미지 값입니다. 디폴트 이미지 값이에요. 이렇게 기본 배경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만약 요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걸 클릭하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자, 저장을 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그 다음에 뒤로 가기, 이걸 뒤로 가기 하면 방금 저장된 나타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니까요. 자, 7055죠. 705. 자, 이미지 배경 화면으로 갈게요. 여기 배경 화면으로 가고요. 자, 내 배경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제가 사진 찍었던, 스마트폰으로 찍었던 사진들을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면 제가 한번 볼게요. 어떻게 옮기는지. 그러니까 사진을 찍죠. 시그니처 메뉴와 시그니처 음료를 이 스마트폰으로 찍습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폰에 찍힌 사진을 바로, 그쵸? 토스 프론트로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과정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제 직접 올리기라는 게 있죠. 내 배경을 클릭하시고 직접 올리기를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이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읽히면 돼요. 자, 볼게요. 스마트폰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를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 여기 있죠. 카메라 아이폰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볼게요. 여기 보시면 URL 주소가 생성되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떴죠. 요거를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 갤러리로 바로 갑니다. 아, 갤러리로 가는 게 아니네요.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배경화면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 배경화면은 뭐냐면 한 장의 사진을 프론트로 옮기는 거고요. 슬라이드 배경화면은 말 그대로 슬라이드 할 수 있는 여러 장의 사진을 바로 이 토스 프론트로 옮기는 겁니다. 자, 이런 이미지 배경화면을 한 번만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갤러리로 사진 보관함으로 가고요. 그럼 여기서 제가 찍은 사진들이 있죠. 그럼 요 사진을 한번 제가 카드 단말기 업체니까 이 사진을 한번 옮겨 볼게요. 프론트로요. 그 다음에 완료. 그러면 자, 이렇게 보시면 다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픽셀에 맞게끔 자, 이렇게 요 부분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저장. 그럼 간 거예요. 이쪽으로 갔어요. 자, 볼게요. 자, 내 배경으로 가볼게요. 왔죠. 벌써 이미지가 왔죠. 요거를 터치, 그리고 다음, 그리고 저장. 그러면 이제 토스 프론트에 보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바로 지금은 한 장의 사진만 제가 옮겼지만 여러 장의 사진을 옮기면 이게 이제 슬라이드로 보여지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지금까지 토스 프론트 화면을 통한 매장 홍보, 시그니처 메뉴와 시그니처 음료 사진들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토스 프론트, 토스 터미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